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골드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녀석 같은 경우 아직까지 이 하방의 추세 흐름에서는 빠져나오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다만 현재 자리는 앞전에 계단식 상승이 나왔을 때 눌림목을 만들면서 가격 방어를 지켜준 이후에 대량의 상승이 나왔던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저점이 낮아지는 구간에서 상당 추세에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만 나와준다라면 상승 관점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만약 28,000원과 32,000원 가격 매집 가격 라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추세 상단 구간의 저항을 맞고 빠졌을 때에 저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받아주는 물량 이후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미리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억 가격 도달 이후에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고점을 낮춰주는 하방 추세 안에서의 흐름인데요. 다만 앞전에 이 8천만원과 8,500만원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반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9천만원이 이탈되는 시점에서는 다시 한번 이 8천만원과 8,500만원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오는 흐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비트코인 조정이 나온다라면 한 차례 한 번 더 조정을 만들었다가 반등 시기에 맞춰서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지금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관망 흐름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알트코인들은 순환 펌핑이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장 초반에 수급이 쏠리는 종목 위주로만 단기적으로 매매 전략을 짜보신다라면 하루에 3%에서 10% 정도의 수익률은 꼬박꼬박 챙겨 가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골드 역시 단기 타점을 잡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와 아예 추세를 돌파하고 안착을 했을 때에 앞으로의 주요 가격 돌파 자리가 어느 가격이 중요한지 목표가들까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가겠습니다. 자, 고점에 물리셨거나 저점 매수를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지금 시장에서 그럼 어떤 종목 위주로 단기 매매를 해야 하는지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볼 건데요. 실제로 6월 달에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6월 21일 스트라이크 종목은 추세가 전환된 이후에 이 9,000원 가격 아래 구간에서 답을 하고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매수가부터 손절가 그리고 단기 매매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빠르게 수익을 날 수 있는 자리들을 알려드렸고, 단 이틀 만에 1차 목표가인 15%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모든 분들 수익을 만들어 보셨고요. 메탈코인 역시 금요일에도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렸던 종목이죠. 앞전에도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첫날에는 1,600원 가격의 타점을 잡지 못했고요. 22일 음봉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1,600원 이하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1차 목표가 1,800원 가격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12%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메탈코인까지 확실하게 단기 매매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6월 달에는 시장이 조정이 나오는 만큼 이렇게 단기 추세가 전환되는 종목들 위주로 단타 매매에 집중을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라는 거고요. 나도 매일매일 소액으로 단기 매매를 진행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보다 빠른 타점과 목표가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숫자 5번 또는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 중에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미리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한 차례 큰 파동이 나왔다가 하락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는 되돌림의 저점 자리들을 공략을 해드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예요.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 역시 3월달 초에 한 차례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첫 타점을 잡아드렸던 구간은 0.014원과 0.013원 가격이었어요. 자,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돌파가 되는 시점, 돌파 타점으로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0.02원 이하 가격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대칭 구간으로 봤을 때 상승이 나왔던 파동과 동일한 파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0.04원 가격을 단기 급등 목표가로 잡아드렸어요. 최소 목표 수익률을 50%로 잡아드렸는데 무려 200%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목표 수익률보다 추가 수익률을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 손절가, 수익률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주부, 자영업자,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매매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신호만 받고 매수가에 걸어두셨다가 목표가에 익절 문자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 계좌를 늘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영상에서도 정확한 눌림목 타점과 단기 추세 전환 구간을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25%, 11%, 10%씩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 큰 비중으로 큰 수익률을 만들어 갈 수도 있지만 단기 매매로 하루 10%만 가져가더라도 1,000만원 기준 100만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고요. 5천만원 기준이라면 하루 500만원의 이상씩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비중으로는 집이든 차든 사면 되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는 하루 일당을 벌어 가시면서 더 좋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현금의 비중을 늘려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나와 맞는다라면 참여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골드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주봉상 전체 흐름을 한번 보자면 21년도 고점을 만들었던 가격은 20만원 가격입니다. 그 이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통해서 25,000원 가격 아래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대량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처음 상승 파동을 만들고 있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이 자리는 앞전처럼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상승 이후에 눌림을 만들면서 올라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도 해당을 하고요. 세력들 매집 가격 라인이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탈됐을 때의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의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에 자리하고 있는 종목이죠. 때문에 이런 고점이 아니라 저점에서 공략만 잘 한다라면 충분히 되돌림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을 극대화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체크를 하시기 위해서 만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물대 라인이 쌓여있는 자리가 만원 단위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인데 지금 3만원 가격 위에서 가격 방어와 지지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랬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 단기 목표가로는 앞전 고점에 4만원 가격을 목표가로 잡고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구간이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차례차례 5만원, 6만원, 7만원, 9만원 가격까지 이 계단식 상승으로 우리가 매도 타이밍, 눌림목 타점 구간, 매도 타이밍, 매수 구간 나눠서 트레이더 관점에서도 충분히 매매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반대로 앞전처럼 가격 지지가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는데 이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고 한 번 더 조정이 나온다라면 다시 한번 이 저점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고, 이 구간이 이탈이 되는 시점에서는 한 번 더 저점을 낮춰주는 가격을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3만원 가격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번에도 역시 4만원 도달 이후에 추가 조정이 나온다라면 이 3만원 가격까지 내려가 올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만든다라면 반등세를 만드는 거고, 다시 한번 이탈이 된다라면 2만원과 만원 가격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 부분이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선을 그었을 때 아직까지 하방 추세 안에서의 흐름입니다. 다만 최근 흐름을 보자면 단기 고점에서부터의 급락하던 추세가 빠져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앞전 고점 4만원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4만원 가격에 도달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느냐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추세와 흐름이 바뀌게 되는 거죠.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는 큰 추세에서는 아직 돌파가 나왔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관점으로는 볼 수가 없는 종목이고요. 다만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단기 추세가 전환된 만큼 짧게 짧게 먹는 단기 매매는 가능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비트코인의 이 시장 흐름을 우선적으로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수가 있고, 한 번 더 3만원이 이탈된다라면 2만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타점, 만약 3만원까지 내려왔다가 지켜준 이후에 추세를 전환하는 타이밍이 가장 좋은 매수 전략을 잡기에 좋은 자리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 영상을 보고도 이 고점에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추가 매수 또는 저점 매수, 단기 매매에 대한 전략을 나는 잘 모르겠다, 비트코인 골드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보면서 수익 만드는 방법을 조금 안전하게 가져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는 타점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하락 세기형 패턴에서 매집을 끝내고 돌파되는 시점에 단기 타점과 중장기 타점 모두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매매 방법은 하락하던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즉 상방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탈 라인이 짧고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드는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35% 동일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 1차 매수 이후에 3차 목표가까지 120% 수익, 영상뿐 아니라 카톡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현재 단기 매매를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에서도 500만원 기준 하루 3%에서 5%만 수익이 나더라도 25만원을 챙길 수가 있고요. 1000만원 기준으로는 50만원에 하루 일당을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의 계좌를 늘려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시면서 큰 비중으로는 모아가시는 매매로 크게 크게 수익을 챙기면 되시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 하루 3%에서 5%씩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하루 일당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 방법은 상단 링크로 참여 또는 숫자 5번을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다 빠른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